행운을 빕니다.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무슨 일이죠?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도 없앴지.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몇 마리 더 처치하는 게 뭐 어렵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좋아. 계속하세요. 갑니다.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좋아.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전진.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훌륭한 결정이야.
변이 완료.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이걸 못 보네요.
그건 아니죠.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걸 못 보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창조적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아, 이걸 못 보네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이거이 훌륭한 결정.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laughs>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예, 대장님.
변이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뭐라고 생각하세요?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변이 완료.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갑니다. 네네. 그렇게 하죠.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예, 대장님. 마음대로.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 완료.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함선을 더 잃어선 안 됩니다. 우릴 여기서 그냥 죽게 할 생각이십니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이씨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변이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깜짝이야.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아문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안 좋은 일인가요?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엔진이 예열되는 동안 방어선을 지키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잘 지켜봐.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닌 것 같은데요.
드라이브나 좀
변이 완료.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아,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부른다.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
시작!